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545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새벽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장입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해로다. 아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부모라면 당연히 기대를 갖지요. 그리고 그 기대에 걸맞는 극진한 사랑을 쏟아붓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할 수만 있다면 최고의 실력 있는 선생님을 모셔다가 가르치고, 또 그가 원한다면 해외에 거기가 어디였든 최고의 명문 대학에 보내서 그가 마음껏 자기의 실력을 발휘하도록 그렇게 지원하고 또 최상의 환경을 만들어 주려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사야 5장의 말씀은 별명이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노래를 시작하지요. 1절 말씀을 다시 보면 세 번씩이나 내가 사랑하는 자가 있다. 이사야가 사랑하는 자가 누굴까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 포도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 포도원을 노래할 건데 그 포도원이 어디에 있어요? 심히 기름진 산에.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는 포도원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하나님이 포도원을 가지고 그 포도원에서 흔히 이 포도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유하는 것으로 성경이 해석하는데요. 여러 책에서 이 포도원, 하나님께서 가꾸시는 그 포도원에 대해서 노래한 구절이 많이 나옵니다. 한 절만 좀 찾아볼게요. 우리 예레미야 2장 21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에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심어 놓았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된 게 그렇게 좋은 종자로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이방 포도나무에 악한 가지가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내용이죠. 시편으로 가보실까요? 시편 80편 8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애굽에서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심으셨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우상을 숭배하는 일곱 족속이 있었죠. 그 족속이 역겨워서 땅이 토해냈다. 역겨워서 땅이 토해낸 것을 여기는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거다. 그리고는 거기에다가 포도나무, 극상품 포도나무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어 놓으셨다. 그러면서 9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땅에 심으시고 내방쳐 두신 게 아니에요. 가꾸셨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농부가 가꾸듯이 하나님께서 가꾸셨더니 땅에 깊이 그 뿌리가 박히고는 땅에 가득하게 되어졌다. 어떤 기대를 갖고 이렇게 하나님은 가꾸셨을까요? 오늘 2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같이 읽겠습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최고로 좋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대요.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땅을 파시고 돌도 제하시고, 이스라엘이 사막이잖아요. 적어도 포도나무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렇게 땅을 파고 돌을 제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최소 1년이랍니다. 1년 동안은 농사 짓지 못하고 땅만 개간하면서 이 포도나무 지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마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6일까지 계속해서 빛을 만드신 이후로 노동을 하신 거잖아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는 완전하게 세팅되어진 곳에 아담과 하와를 신혼살림을 살도록 부모의 마음으로, 창세기 1장의 말씀이 여기 요약되어져 있는 거예요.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우리로 쇠빠지게 이런 말을 쓰죠. 목숨 걸고 하신 거죠. 그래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어서 이제는 극상품 포도가 맺힐 줄 알았더니 뭐가 맺혔다고요? 들포도. 들포도가 히브리어로 뭔가 하고 봤더니 베우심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악취를 풍기다. 역겨워서 도저히 거기에 냄새를 맡고 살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악취가 나는 그런 포도가 맺혀졌다. 그런 말. 극상품 포도나 들포도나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하답니다. 비전문가인 우리가 보면 이게 극상품인지 들포도인지 겉으로 봐서는 알 수 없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기대와 은혜를 저버리고 겉은 그럴듯한데 마음에 우상을 품고 불의와 악행을 일삼으며 말씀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영적 상태가 된 것을 여기 배우심, 악취가 풍겨지는 그런 단어로 쓰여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 됨인고. 하나님이 사람들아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하소연하시는 거죠. 좀 판단 좀 해봐라. 니네 거기 있는 게 맞냐? 니네가 그러고 사는 게 맞냐? 내 도대체 답답해가지고 어디다 하소연할 데 없으니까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이렇게 부르시면서 도대체 니네가 머리가 있으면 좀 생각 좀 해봐라. 상식이 있지 않냐? 이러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큰 거 바랬냐? 극상품 포도 심어서 극상품 포도 맺기를 바랐는데, 기다렸는데 어떻게 니네는 들포도를 맺고 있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탄하고 계시다. 5절 말씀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여지껏 극상품 포도인 줄 알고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그리고 담을 세워서 보호하셨어요. 근데 이제 안 되겠다. 내가 울타리를 걷어낼 거고 담을 헐어버릴 거다. 너는 먹힘을 당하며 짓밟힘을 받게 되어질 거다 말씀하시는 거죠. 왜 이 말씀을 하신다고요? 아가서에서 보고 왔다고요. 사랑하는 자여, 내가 담을 헐기 전에, 내가 울타리를 걷어버리기 전에 돌아오라는 거죠. 우리 다시 극상품 포도 맺자. 역겨운 자리에 있지 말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거 포도 농사가 좀 잘 안 되어서 극상품 포도가 들포도가 되었기로서니 하나님이 그래. 그 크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라며. 아니, 그거 가지고 삐져가지고는 그래, 이건 말이 돼? 우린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마음이 바다 같고 하늘 같으시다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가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막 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가나안 땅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이 땅은 다른 건 몰라도 포도 농사 하나만큼은 잘 안 되는 게 오히려 기적 같은 곳이에요. 우리 정탐했던 그 민수기의 말씀 볼까요? 이들이 정탐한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었나? 같이 읽어봅니다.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다른 건 몰라도요, 포도 열매가 얼마나 컸던지 혼자 못 들어요, 혼자. 그래가지고 그 가지를 둘이 막대기에 꿰서 들 정도로 포도가 튼실해요. 여기는 포도 농사는 안 되는 게 기적이라니까요.
그러면 극상품 포도를 심었으면 극상품 포도 열매가 맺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들포도를 맺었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아, 유다 사람들아 막 이러면서 한탄하고 계시다. 여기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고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기대하신 것은 정의와 공의였다. 정의와 공의였다. 오늘 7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뭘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다 심어 놓으셨냐? 극상품 포도로 정의를 바랐고 공의를 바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맺혀진 열매는 뭐라고요? 포악이고 부르짖음이었다. 이 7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만군의 주님의 포도원이고 유다 백성은 주님께서 심으신 포도나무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선한 일 하기를 기대하셨는데 보이는 것은 살육뿐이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옳은 일 하기를 기대하셨는데 들리는 것은 그들에게 희생된 사람들의 울부짖음뿐이다. 이 부르짖음이 희생된 사람들, 그 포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 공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서 희생된 사람들의 울부짖음이다. 여러분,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면 안 돼요. 그 억울함이 하나님께 울부짖음으로 상달되어지면 울타리 걷어내시겠다는 거예요. 담을 허시겠다는 거예요. 야, 이게 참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 회개하고 돌아올 법도 하건만. 여러분, 여기에 언어 유희가 사용되어져요. 극상품 포도하고 들포도는 우리는 겉눈으로 이렇게 겉으로 보면 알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알 수 없다고요. 비슷해요. 여기 두 단어가 비슷한 단어를 썼어요. 넘겨줘 보시면 정의라는 말이 미슈파트거든요. 그런데 포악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미스파흐예요. 얼뜻 들으면 이 말이 그 말 같고 그 말이 이 말 같아요. 근데 완전히 다른 거죠. 정의, 미스파트, 포악, 미스파흐. 공의라고 하는 말이 째다카라고 하는 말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부르짖다, 희생하는 당한 사람들이 울부짖는다고 하는 말이 째다카하고 비슷한 발음이에요. 째아카. 얼뜻 들으면 이 말이 그 말 같고 그 말이 이 말 같고. 뭐라는 거예요? 극상품 포도인지 들포도인지 얼뜻 보면 이게 저거 같고 저게 이거 같은데 결과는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미스파트를 얘기하는데 사는 건 미스파흐인 사람들이 있어요.
말은 째다카 하면서 사는 건 째아카 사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시에요. 그 하나님 앞에서 너는 어떻게 살고 있느냐? 너 극상품 포도 맞냐? 같은 종교생활 하는데 정말 그 안에 절박함이 있는 거야? 하나님에 대해 이 썩어 빠진 세상에 대해서 교회가 정말 절박함으로 기도하는 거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뒤에서 궁시렁거리기만 하지 정말로 그를 위해서 눈물 흘려 기도하고 있는 거야? 지도자들이 그렇게 내가 기도하지 않고도 지도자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이야? 너 극상품 포도 맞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입만 열면 거짓말하면서 자기는 극상품 포도인 채 하는 사람들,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이 곧 울타리 다 제거하고 담을 허무실 때에 자기 욕심 때문에 질서를 무너뜨리고 거짓 행하는 사람들, 이단, 사이비, 양의 탈을 쓴 이리 늑대들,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이게 그거 같고 그게 이거 같고. 우리는 엘샤다이 어머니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저들은 어머니 하나님이 따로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여기가 하나님의 교회인데 주들이 하나님의 교회라고 끊임없이 헷갈리게 하는 이 거짓된 것들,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은평가족 여러분, 진짜가 됩시다. 극상품 포도를 기대하시는 하나님께 오늘 또 진실과 성실로 옷 입고 참말을 합시다. 거짓 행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서 오늘 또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길 하나님은 이 새벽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극상품 포도를 심으시고 그 열매를 맺을까 기대하셨지만 어느새 들포도가 되고 자기들은 극상품인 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는지 돌아봅니다. 정의와 공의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극상품 포도를 맺을 수 있도록 진실하게 하옵소서. 모든 거짓과 부패와 자기 욕심의 사슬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날마다 새로운 구원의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있어질 장례에 함께하여 주시고 발인과 화장까지 모든 유가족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할 제목입니다. 극상품 포도로 주님의 보호 아래 있는 성도로 살게 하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시니어 세대가 행복한 비전 공동체가 되는 것, 우리 위에 여섯 번째 비전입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비전을 잃지 않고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강건한 우리 어르신들 되어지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향기 편지로 복음을 전하고 받아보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일 내일 있을 예배와 예배 위한 봉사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니다. 엘살바도르의 박기창 선교사님, 북한 선교단체 샘복지 옥수수 모퉁이들 선교회 추석 명절에 함께 하기 위해서 또 작은 물질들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귀한 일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요. 베이비박스 버려지는 아이들을 돌보는 주사랑 공동체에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니다. 이재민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수험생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